얘들아, 지금 문제에 내림차순, 오름차순이라 돼 있죠?
네.
내림차순 뭔지 알아요?
네, 네.
내리는 거.
이런 게 내림차순. x제곱에 플러스 3x에 플러스 4. 요런 게 내림차순이거든?
네, 바랍니다.
요런 거를 2차항, 1차항, 상수항이라고 불러요.
1차.
지금 x에 관해서 지금 점점 차수가 내려가고 있죠?
네.
요런 게 내림차순이에요. 그럼 뭐 얘를 오름차순으로 적으면 4 플러스 3x 플러스 x제곱 이렇게 적혀요. 그렇죠? 점점 차수가 올라가고 있죠? 0차, 1차, 2차 이렇게. 상수항은 굳이 0차라고 잘 부르지 않고 그냥 상수항 이렇게 부르면 됩니다. 얘들아, 그럼 항이라는 건 뭔데? 지금 이거 몇 개의 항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3개.
세 개죠.
네.
항은 뭐냐면 이렇게 얘가 하나의 항이죠. 얘도 하나의 항인데 선생님 3하고 x면 이거 두 개 아니에요? 두 개가 아니에요. 곱해져 있는 건 그냥 하나의 항으로 보는 거예요. 더하거나 빼져 있는 게 항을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알겠어요? 그지? 영근아. 그럼 만약에 x 4승에 뭐 3x 4승에 y 7승에 z 5승 이런 놈이 있었어. 이거 항이 몇 개야?
한 개.
이거 한 개예요. 알겠죠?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할 거는 야, x제곱 곱하기 y랑 y의 x제곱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그럼 얘랑 얘는 서로 다르냐?
네. 니요?
이게 서로 달라?
맞죠?
잘 쳐다보면 야, 3 곱하기 2랑 2 곱하기 3이 달라요?
아니요.
값이 같죠?
네.
얘들 둘도 똑같은 놈이에요. 단지 순서를 다르게 적었을 뿐이죠. 맞아요. 내가 얘를 또 이렇게 적었어. X, Y, X라고 적었어요. 이게 달라? 이거 지금 세 놈 다 같은 놈이에요. 맞아요?
네.
내가 얘를 가리켜서 뭐라 부르냐면 동류항이라고 불러요. 동류항은 뭐예요? 종류가 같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같을 동의 종류류자니까 종류가 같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문제를 동류항을 기준으로 일단 다 이렇게 항을 구분을 해놓고 내림차순, 오름차순으로 정리를 하는데 그 정리를 하는 이유가 뭘까? 그렇게 정리를 해놔야 우리가 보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알겠어요? 보기가 쉽다. 일단 요 1번 문제. 그럼 내림차순, x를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시오라고 돼 있죠. 얘들아, 그럼 x만 기준으로 한번 봐봐. 그럼 일단 x영에서 묶읍시다. 2의 x제곱 이렇게 일단, 아니 뭐야, 왜 2x제곱이야, 미쳤어. 그죠? 여기 x제곱 보이죠?
네.
이게 2차항이지.
네.
얘들아, x에 대해서 묶을 거면은 y는 아예 볼 필요가 없다. 그쵸?
네.
Y는 그냥 숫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얘가 2차항이고요. 여기랑 여기 보이는 게 지금 이게 두 개가 1차 항이죠.
네.
맞아요? 그리고 내가 빨간색으로 요놈, 요놈, 요놈을 기준으로 적으면 이 빨간색은 뭐예요? X를 기준으로 보면 그냥 숫자야. 왜? X만 지금 주인공이라며. 맞아요? 그러면 얘를 내림차순으로 적으면 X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적으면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최고차항은 x의 2차항 이렇게 적어놓고요. 플러스 2xy의 마이너스 x, 여기가 이 두 가지가 1차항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상수항은 뭐예요? 3y의 제곱에 마이너스 2y의 플러스 4란 말이야. 요렇게. 그럼 얘가 상수항이야. x의 기준에서 보면. 됩니까? 그럼 우리가 통상 얘를 어떻게 하냐면 얘를 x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2y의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적어놓고 얘를 1차항입니다. 그리고 얘도 괄호를 이렇게 걸어서 얘를 상수항입니다 라고 불러요. 알겠죠? 별것도 아니죠? 그치? 이게 내림차순, 뭐 동류항에 대한 얘기고요. 요 2번은 너희들이 직접 숙제로 해보면 돼요. 나중에 숙제 가서 쫙 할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넘어갑시다.